입니다. 이렇게 뽀쪽이는 매번, 매달, 매주 매일 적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이 다이아 일단 눌러봅시다. 아, 눌러봅시다. 자, 누르고 님 근데 왜 하시려는 거? 레이나 저격하기 위해 하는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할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예. 비밀번호 입력하고 있는데, 예, 이 적자 비제이, 아, 존나게 적자 치고 있는 비제이 추천 한 번씩 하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근데 비밀번호 뭐였더라? 어, 비밀번호 틀렸다네. 아유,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게임샷에서 하면 보너스 게임 줘요? 아, 진짜? 아, 그러면, 아, 그러면, 게임샷 해야겠다, 게임샷. 잠시만요. 안드로이드 폰 좀 갖고 올게요. 님, 적자 보는데. 자, 잠깐만요. 어, 그래요? 잠깐만요. 그럼 폰 좀 갖고 올게요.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보고 앉아있으세요. 예. 이거 신기한 거 보고 앉아계세요. 저 안드로이드 폰 좀 갖고 오겠습니다. 아, 맞다. 카카오 게임샷이 있었더라. 맞구나. 어, 맞구나. 맞구나. 이모티콘도 주더만요. 어, 그거 하면 김영철 이모티콘도 줘. 잠깐만요. 게임샷으로 한번 게, 강화해 봅시다. 게임샷 한 방에 어, 그래? 어, 그렇구나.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과금하겠습니다. 뽀딸기님 어서오세요. 화면 멈춘 것 같아요. 모마 맞아. 어, 이거 그거 뜬 거야. 캡처 뜬 거야. <laughs> 지금 제가 이걸로 들어가면 아이디가 튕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지금 키고 있어요. 아이, 아이폰은 카카오 게임샷이 안 돼서 안드로이드로 해야 돼가지고 십만원 과금 누르겠습니다. 예, 이거 만다이아 대리했던 거예요. 이거 어제. 그제, 그제. 이분. 결취 두 번 기간 두고 하면 영정인가요? 예, 영정이에요. 합성인데, 아니, 합성이 아니고 저 만다이아 저격할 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기다려봐요. 과금 좀 하고 옵시다. 핸드폰으로 해야 되나? 음. 뭐가 영정임? 결취, 결취. 여러분들, 십만원 날리기 참 쉽죠? 날리러 갑시다. 어, 지금 이제 인증번호만 치면 돼요.
아이씨, 아깝다. 하, 오케이, 오케이, 결제하기. 왜 안 눌려? 지금 뾰족님 계정인가요? 아, 요거는 제 계정이 아니고 대리했던 계정. 오케이, 완료! 구매 완료가 되었다고 떴습니다. 오케이, 다이아 들어왔고, 제 계정 로그인 해보도록 할게요. 파! 빠바밤바바빠바바바 빰바바빠밥. 보이십니까? 자, 일단 십만원 과금을 어, 완료하였고요. 그렇다면은 들어왔겠죠? 어, 스페셜 포켓몬 들어왔겠죠? 요거 다 받은 다음에 팔을 봅시다. 팔으로 갑시다. 잉? 뽀조님, 이제 분해보존하는 퀵뷰 확인 어떻게 하나요? 컴퓨터로 확인하시면 돼요. 아니, 모르겠어요, 저도. 팔 결주 영정 맞아요. 예, 어, 좋습니다. 요거 한번 여기서 슈퍼 하이바 나오면 개이득 인정? 어, 인정. 그래, 슈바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좋습니다. 예, 슈바 나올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한번 뽑아봅시다. 아, 제발. 지금 현재 A뿔 쓰기 토크, 토크 뽑기권 네 장, 음, 세 장, 네 장. 아, 슈하이바 나올 것 같아, 왠지. 왠지 나올 것 같아. 나올 리가 없. <laughs> 아, 왠지 나올 것 같아. 김칫국 먹어야지. 나올 거야. 어, 이따가 여러분들 S자 박혀있는 하이바 보실 거예요. 예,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예, 피씨로 확인했어요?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어제 방송 끝나고 보내드렸거든요. 확인해보세요. 자, 어디 봅시다. 그러면 저것도 뽑아볼까? 요것도 한번 상큼하게 뽑고, 만약에 대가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토큰, 토큰, 토큰? 예, 노비시니가 토큰? 그렇지. 어, 좋았어. 이렇게 되면 마일리지가 얘네는 안 올라가는구나. 다시 뽑기 한 번만 한 다음에 마일리지 다 올리고, 오, 오뜨기 오 분 열에 S행템 아직 못 얻었었는데 이득 인정? 어, 인정. 그 다음에 마일리지까지 뽑고 한 방에 정리하고 갑시다. 좋았어. 주문을 외워요. 현재 그러면 몇 개 할 수 있는 거죠? 인기 행운 아이템인 거는 확정은 아니지만 A가 다섯 개. 어, 정강화 떴어. 어, 좋아. 백, 형, 백 다이아 축하해. 대팔고 가봅시다. 아, 제발. 인기 하나만 붙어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이 여섯 가지 중에서 인기 하나만 붙어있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만 팔천 원이네, 근데. 오케이, 팔고. 첫 번째로 준 여자, 이 누군지 몰라, 이 사람. 음, 누군지 몰라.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추천이 필요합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현재 천 분 가까이 보고 계신데 추천 이백 개 넘으면 바로 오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열아홉 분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열여섯 분, 열다섯 분 남았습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추천 갔다 합니다. 갔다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추천 속도 아주 좋습니다. 어, 추천 속도 아주 오지십니다. 우리 가청자 형님들 다들 백팔십 키 넘으시고 다들 얼짱이시고 어, 쭉쭉빵빵 하실 거야. 캬, 추천 누르신 분들 정말 복 받으실 거고요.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채팅창 옆에 띄워드릴게요. 자, 일단 맨 처음 아래 거 확인 들어갑니다. Checking. 아, 괜찮아. 요건 A 뽑기권이었어. 자, A슬기 토끼 뽑기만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확인. 하, 제발 제나님 별풍선 한 개 정말 감사합니다. 제나님 별풍선 한 개 감사드리고요. 어이, 또 한 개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네 개 남았습니다. 아이, 잘못 눌렀네. 어, 일단 투재료, 어, 투재료 깔고, 아이, 잼나님 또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인! 하하, 음. 자, 두 번 남았다. 아직 세 발 남았다. 퍽! 어, 미치겠다, 진짜. 아이. 일단, 예, 일단 빛이 떴어요. 괜찮습니다. 어이구, S 고맙다. 이제 두 번 남았죠. 제발, 어, 재료의 빛. 그래, 이득 아닌 이득 같은 이득 아닌 너. 확인. 아이, 제비 미치겠다, 정말. 제나니 또 감사합니다. 이제 두 번 남은 건가요? 자, 나머지 다 까고, 다 까봅시다. 순서대로 밑에서부터. 하, 제비. 제발 빛! 오케이, 좋았어. A뿔입니까? S입니까? 초레빗입니까? 재난의 별에서 또 한 개 감사. 어, 좋아. S 주는 게 어딥니까? A뿔 안 주는 게 어디고. 인기! 아이씨. 괜찮아. 아직 나에게 한 발 남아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오, 오, 이게 좋다고 해야 되는 겁니까? 그래도 계속 S가 나와주고 있어. 하나, 둘, 아, 제발 인기 한 번만 뽑아보자. 인간적으로. 아, 그래, 아, 인기, 아니, 그래, 슈바 안 줘도 돼. 인간적으로 인기 하나만 줘라, 이 새끼. 아이, 재수 없는 새끼, 진짜, 아이. 아, 아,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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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또 에이플을 주는 이런 나쁜 새끼들 진짜. 아오, 오, 진짜 존나 빡치네. 괜찮아요. 아, 여러분들 여기서 십만원 날려먹기 참 쉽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하, 예. 선물함에 있는 거 다 깐 건가? 이게 정령 끝인 건가요? 진짜로요? 설마 다 깐 거예요 이게? 인기 비트주 한 삼분의 일 정도로 된 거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행법을 더 가볼까 아니면 치켓수 쓸까? 지금 현재 제가 고민이 되는 게 왜 고민이 되는지 레이나의 잔상이 현재 이런 상태예요. 그러면 이거를 행법을 하지 말고 차라리 골드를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요거 강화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리그를 열심히 달린 다음에 레이나의 잔상 요거 두 개 강화하는 게 낫겠죠 차라리? 레이나 먼저 뽑고 가는 게 낫겠죠? 예, 자막에 있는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그쵸? 차라리 리그를 뛰어서 골드를 번 다음에 레이나 저격을 하는 게 낫겠죠? 저 성공했는데, 아, 그래요? 보조님 대리 카톡 보낼게요. 예. 현재 레이나가 여기까지 왔거든요, 현재? 그쵸? 오케이. 그럼 요게 나을 것 같고, 행품 하지 말고, 레이나의 잔상을 뽑기 위해서 골드가 필요한데, 골드는 잠깐 리그까지 사용하고 열두 시까지 안 되면 환정왕 나오네. 예, 오백 다이아 환정왕 나오네요. 자, 대리가 들어온 게 있는 거 봅시다. 이를 어떻게 되나요? 예, 그냥 팔기, 예, 골드 들어오는 거죠. 좆되는 거죠. 돈 졸라 날려먹은 거고. 그러면 대리 들어온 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리 들어온 거 먼저 진행해 보고, 이 다이아는 어떻게 쓸지 다시 한번 예, 말씀 나눠봅시다. 오케이. 정말 대팟이냐고 다시 떠? <laughs> 초대장 스플 강화 가능한가요? 네 개. 네.